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김현구 멘토입니다. 반갑습니다.
예, 예.
어느 종목이세요?
삼립 73,000원에 10%입니다.
네. 아, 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?
<laughs> 그때 방송에 소개로 6월 달에 사자마자 계속 내려와서 지금까지 이대로 있는데 이걸 갖고 가야 되는지 팔고 딴 종목을 갈아야 되는지 궁금합니다. <laughs>
이건 뭐 어떤 거 팔고 식품류잖아요. 빵도 팔고 막 이런 회사인지 아시죠?
예, 예.
예, 이런 것들은 이제 원자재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. 밀가루, 그다음에 뭐 옥수수 이런 원자재 있잖아요. 그 식품 그런 관련에 영향을 많이, 곡물가에 영향을 많이 받는 기업이에요. 그다음에 또 이런 그 식품 관련주는 이 정부 정책에 약간의 영향을 받는 또 이 종목이긴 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 이 밀가루 가격이 많이 폭등했거든요. 그 식품 관련주는 올라가는 것도 많이 있는데 SPC 삼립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래야 되나? 실적은 괜찮거든요. 실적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이 소외된 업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사실 때는 이거 잘 모르시죠? 혹시 주식 볼 줄 아세요?
몰라요.
전혀 모르세요?
<laughs> 예.
아, 그러시구나. 예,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. 예. 이 시간이 많이 걸려요. 그래, 이게 주식을 이제 살 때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고 판단하면 사는 게 살 수 있는 위치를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종목들은 사신 가격이 정말 애매한 가격이에요.
그러면,
애매한 가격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게 주식을 볼 때 이제 고점과 저점이라 그래요. 그래서 고점이 어디고 저점이 어디고 지금 가격이 싸냐 비싸냐 이걸 논하는데, 이런 종목은 정통적으로 그러니까 인기가 없어요. 뭐 반도체, 자동차, 2차전지 이런 쪽은 인기가 있어서 우리한테 시세를 주는 영향이 많이 있지만 이런 식품 관련주나 이게 먹거리 관련주는 되게 힘들어요.
예.
그래서 장기 투자 아니면 수익을 낼 수 없거든요. 근데 이거 장기 투자함에 있어서 내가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 모르면 조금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. 그럼 또 이제 또 저한테 예.
그러면 지금이라도 그만 손해 보더라도 팔고 올라갈 종목을 갈면 어떻겠어요?
네. 근데 올라갈 종목이 어떤 건지 알아야 되는데 혹시 아세요, 혹시?
뭐 로봇주나 요즘 이제 예,
예. 예. 예, 그래요? 그러려면 이걸 좀 볼 줄 알아야 되거든요. 이 그래프도 볼 줄 알아야 되고, 그냥 이 업종이, 이 종목이 실적은 얼만큼 되고 앞으로 업황이 어떻게 될고 막 복잡하잖아요.
예, 예,
그걸 아셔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러지 않으면 계속 손해가 나요. 이제 그러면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대형주 있죠?
예,
대형주 뭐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런 거 많이 떨어졌을 때 사놓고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, 예,
이런 뭐 방송에서 이런 뭐 가벼운 종목 추천해 준 거 사지 말고 그냥 우리가 이제 대형주들 있잖아요. 대형주라고 하면 삼성전자 아시죠?
예, 예,
그죠? SK 하이닉스 아시죠?
예,
네이버 아시죠?
예.
그 다음에 에코프로 아시죠? LG 에너지 솔루션 아시죠?
예. 예.
이런 거 많이 떨어질 때 사놓고 그냥 기다리시는 게 나아요. 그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거든요. 아니면 손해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테마주라고 하죠. 로봇 관련주나 AI 관련주 이런 테마로 막 움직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대응이 어려우니 이 대형주 같은 거 있잖아요. LG 에너지 솔루션 많이 빠졌을 때 사놓고 기다리면 올라오거든요. 그런 거를 공략하시는 게 좋고요.
예.
이 종목은 손해보고 팔지 마세요. 여기 7만 원, 7만 5천 원까지 시간을 좀 올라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7만 원대 전화 한번 주시기 바래요. 감사합니다. 네, 건강하시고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